자, 버스를 타고 또 하카타로 갈 건데, 우와, 이게 뭐야, 기차가. 오씨, 기차 버스를 타고 하카타를 가겠습니다.
夢が叶ったって。
아, 니코로.
すごいね。
와, 이 자리도 뭔가 이 기차같이 고급이네.
なんかほんと、
운전석이 저쪽에 있습니다.
テンション上がる。
와, 창문이 크단크단하게 막 밖에 잘 보입니다. 진짜 기네.
うん。なんかバスなのに反対向いてるのがすごい変な感じなんやけど。
우회전합니다. 우회전. 와, 우회전, 방역 봐라, 막 우회전. 하카타 다시 도착. 하카타에 다시 도착. 아, 또 여긴 또 공기가 다르네. 여기는 그죠, 지금 일하고 온 사람도 있을 끼고, 아예 처음부터 놀러 온 사람도 있을 끼고, 노래 치기네. 어딘가는 모르겠는데 집사람이 또 가보고 싶은 곳이 있다고 합니다. 디저트 가게 같은데. 와, 또 불 봐라, 화려하네. 걷다 보니 또 한적한 곳으로 왔네요. 리틀 조는 엄마 손 꼭 잡고 지금 잘 따라다니고 있습니다. 저 가게 가고 싶었다고 얘기를 하는데, 아, 8시까지.
今7時50分。
아, 근데 아직까지 저 줄이 저기 지금 문 닫았답니다. 이제 종료에 종료.
受付終了し。
오늘은 실패. 어쩔 수 없다.
頑張った意味がない。
뭐 안 하는 걸 어쩌나, 오면. 가게는 많다. 또 찾아보면은. 하카타역 저 지하상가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밖에가 볼 게 많긴 많은데 음악 소리가 다 그거네요. 저작권에 걸리는 거. <laughs> 물론 저 무음으로 해가지고 하면 되긴 되는데, 리틀조가 싫어합니다.
あとうるさい。あとうるさい。
자, 일단 지하 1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저희도 잘 몰라요. 뭐가 있는가, 뭐 파는가 모릅니다. 그냥 가고 있는 거예요. 여기는 뭐 어딜 가나 사람들이 줄을 와 이리 많이 서 있는 거예요. 우마이토? 아, 레스토랑 카페인데 다 줄입니다. 줄이고. 와, 지하 1층에 가게가 엄청 많네요. 와, 이것도 줄이가. 신신라면인가? 줄입니다. 줄 이게. 와, 와, 이 뭐고 끝이 없나 줄이. 와, 아직까지 있네. 와, 가게 진짜 많다.
うわ、ここ見て、韓国 料理。
아, 요, 저 한국 뭐 이거 닭 한 마리, 닭 한 마리. 요도 지금 줄이, 와. 지하에 무슨, 뭐, 이거, 이 컨비네이션을 잘 모르겠네, 이거. 스타벅스가 있고, 그 옆에는 라면을 팔고. 아, <laughs> 좀 신기하네요.
もつ鍋、もつ鍋やな。
그리고 이 많은 줄은 도대체 이, 뭐야, 이거. 진짜 맛있는가 보다. 와, 이 정도로 맛있단 말이야. 전, 죄송한데 정말 조금 이해가 안 되는.
うわ、こあるよ、デザー ト。
여기에는 또 딜리셔스 케이크.
上で食べる？
와, 여기도, 와, 이 기다리는 사람이가 이게. 와.
あ、ここの寿司屋もね、有名なんよ。
아, 여기 그거네. 초밥, 초밥.
ここ もね、私ここも悩んだんよ。
줄입니다, 줄.
でも、よかったね、ここにせんで。ここもめっちゃ並んどる。
와, 이게 다
<laughs> やばいね。
줄입니다, 줄.
すんごい人。
역시 관광의 도시. 아, 후쿠오카.
うわー、メロンパンとかあるよ。どうする？なんか食 べよう。 あ、隅っ こもある。
아, 막 한국 사람 진짜 많고, 지금 중국 사람도 진짜 많고. 와, 이거 뭐야, 샤워.
<laughs>
우리 집에 있는 샤워가 제일 좋은 거 아이가? 공차. 와, 공차도 무슨 줄이 이래, 와. 스타벅스보다 인기가 더 좋네요. 스타벅스는 이만큼 줄이 없었는데. 공차 줄 한번 보십시오, 이거.
あ
이래서 저 장사하려면은 첫째도 자리, 둘째도 자리, 셋째도 자리라고 하는구나. 너무 더워서 잠깐 밖에 나가겠다. 바람 좀 쐬고 가야겠다.
あ、上着着る？あ、風邪ひいたら元も子もないよ。
数名いたんですよ。
いや、すごいね。こんな多いと思わなかった、私。みんないいね。エンジョイしてる感じで。
그래, 다들 주말을 잘 즐기고
北九州やけここから
うん。
있네. 연말 주말을 잘 즐기고 있네. 이게 진짜 도시에 사는 묘미구나.
そうよ。こうやってみんな楽しみようや。
딱 진짜 막, 와, 크리스마스! 막 이런 분위기. 우리 집 같은 경우에는 테레비를 켜지 않거나 뭐 트리를 만들지 않으면은, 아, 크리스마스다 뭐, 이 잘 모르죠.
うわー、ほらほら、ここでもね、食べられるよ。
화려하게 만들어놨네. 술도 팔고 저 뭐 먹는 것도 팔고.
何食べる？
何でもいい。
うわー、見て、こう、ゴミが。
와, 이거 쓰레기 쓰레기.
うわー、みんなビール飲みよ
아, 이거 술집이구나, 술집. 비어 적혀있네, 비어. 하고 또 음악이다. 라이브를 하고 있네요. 그래서 사람들이 먹고 마시며 라이브를 즐기고 있습니다.
う。すごい。
아, 이거는 저 테이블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
めっちゃ楽しそうや。
테이블이.
おお。
ビール全部
아,
嘘、本当。わあ、もうビール飲みたくなるわ。
테이블을 설치해 놓고 여기다 이래 저 앉아가 먹고 있는구나. 와,
うわ
유럽에 온 것 같네.
ー、こらいけんばいもう。 こらいけん。
진짜 사람 많네.
お母さんってさ、寒い。
寒がりさんなんよ、お母さん。
근데 저 솔직하게 이런 연말 연시 기분을 즐기는 거겠죠, 그냥.
畳めてあげる。
여기서 먹는 게 막 음식이 맛있어서 그런 거나 뭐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. 기분, 분위기를 즐기는 거겠죠. 와, 사람밖에 없네. 와, 그럼 진짜 사람 많다. 리틀조도 이제 점점 지치나 봅니다. 좀 한산한 곳으로 가자.
じゃあちょっと向こう行ってみようか。
거의 막 걸을 수가 없을 정도로 막. 어이구야.
多分さ、今日ほらあったかいやん。多分出てきてる人おるよね、それで。
맞네.
今日見に行こうみたいな。
오늘 너무 날이 따시다 그래. 연말 분위기 나네. 크리스마스 분위기 나네요. 이런 게 또 집에만 있으면 느낄 수 없는 그런 분위기네.
デザート食べる。
전기 흐르는 거 아이가? 드디어 좀 사람이 없는 곳으로 빠져나왔습니다. 아, 좀 걸을만하네.
それでも多いよ、人が。
그래도 많다.
いや、なんかすごいびっくり。え、こんなに人多かったっけ？
오늘 이 정도면은 크리스마스 전날이나 다음 주, 다다음 주는 와, 더 막 끝내주겠네. 일단 피신, 피신. 여기는 하카타역, 역에 딸려있는 쇼핑센터.
シュークリームとかある わ。
과자 파는 데네. 디저트 파는 곳.
そうそう、お土産ね。
슈퍼도 있고 뭐 선물 같은 거 그런 거 파는 곳이네요.
何食べる？
여러 가지 유명한 빵이랑 과자들을 많이 팔고 있습니다.
福さ屋がある。
내가 아는 건 하나도 없네.
福さ屋人や、福さ屋。
아, 이 카스테라, 설탕 카스테라.
ああ。
이건 유명하지. 이거는 그래도 아까 저 음식집에 비하면은 한산하네.
うわー、どうする？いい、変わんの？なんかいっぱいあるけど。なんだかもういっぱいありすぎてわからんね。なんかもういっぱいあるもん、奥も。うわ
이 줄은 그 기차표를 사기 위한 줄이 아니고요. 크로와상을 사기 위한 줄입니다. 이 크로와상이 그래 유명하답니다.
ー。そう、有名、有名。
와, 냄새 좋네.
そうなんよ。この匂いにつられてね。
저 얼마 전에 장인어른이 넘어져가지고 머리를 깬 적이 있습니다. 하카타에서. 그래가 구급차 실려가지고 병원에 입원한 적이 있는데, 그때 장인어른이 저 크로와상을 사기 위해서
そう、うちらに買ってあげようと思ってね、これを探しよったら、探せずに電車の時間が来たけ、慌てて階段を登ってこけたんよ。じゃあ行こうか。
바로 집에 갈까 이제?
ああ、もう人が多すぎて。
볼 거 다 봤다. 사람 너무 많아가 지친다.
ああ、じゃあ。
응. なんか飲み物
いや、上で買おう、もう。切符買わないけん。
와, 진짜 사람 많으니까 기빨리네. 기빨려. 도쿄도 진짜 대단하긴 대단한데 하카타도 대단합니다. 진짜
これ。
너무 많다 사람들. 좀 집사람이 이래저래 뭐 좀 하고 싶은 것도 있고 그랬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.
8番。
<laughs> 아, 왜? 기차 왔나? 뛰어야 되나? 기차가 지금 오고 있나 봅니다. 리틀조 갑자기 잘 뛰노? 거의 뭐 그거는 공경 007. 아, すいません. 추격전인데. 아, 덥다.
間に合うか。
뛰가면은 되나? <laughs> 출발하는 것 같다.
飯塚、野方方面34分発、普通列車折尾行きは2両編成です。
이즈카, 이즈카. 으이.
아따 잘 뛰네. 잘 뛰어.
急げ。
세이프. 세이프인가요?
セーフセーフ。
세이프인가요? 세이프입니다. 아, 열심히 뛰었네.
切符もっと。並んどった。
도착, 도착. 세이프, 세이프. 아. 노가타에 돌아왔습니다. 노가타역. 고속철이 서는 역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한산합니다. 하카타 역이랑은 비교가 많이 되네. 근데 뭐 요도 주합니다. 일루미네이션. 하카타만 하는 게 아니에요. 요도 뭐 잘 해놨네. 이 나무 한 개 요 딱 해놓고 색깔도 이쁘게 해놨네. 요도 나쁘지 않은데. 잘 해놨는데 여기도. 아, 여기. 아, 이거 원래 그거랬대요. 모스버거. 망하고 지금 <laughs> 카페가 들어왔네요. 이것도 그래. 옛날에는 엄청 잘 나갔다는데. 역도 보세요. 괜찮은 곳이란 말이에요. 지금은 다 빠져나갔답니다. 이제 아파트 값도 뭐 1억 7천 8천이면은 뭐 살만한데 뭐가 너무 없어가지고. 원래라면 저 디저트를 하카타에서 저 좀 샀어야 되는데 유명한 데 가가지고 못 샀으니 그냥 저 편의점 가가지고 맛있는 거 사온나 그래. 저거나 먹자. 편의점 맛있다. 편의점 디저트도. 사람이 그래 많을 줄은 와 진짜 꿈에도 생각을 못 했네. 어느 정도 많을 줄은 이제 예상을 했는데 와 좀 무섭네요. 여기도 나쁘지 않은데 <laughs> 여기도 저 평상 딱 깔아놓고 음악 좀 틀어놓고 하면은 저 먹고 안 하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